출애굽기 십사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 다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바로가 가까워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 뒤에 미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으므로 당신이 우리를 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이같이 우리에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끌어내어 이와 같이 우리에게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구한 말이 이것이 아니뇨. 이르기를 우리를 버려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뇨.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있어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또다시는 영원히 보지 못하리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또 다시는 영원히 보지 못하리라.
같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따라 힘과 용기를 얻게 하시고 주님 앞에 우리들이 아무것도 내세울 것 없는데 주님 목소리를 높이지 않게 해주옵시며 항상 겸손하게 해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간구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모두 잘 아는 말씀입니다. 홍해가 갈라지고 이스라엘 백성이 마른 땅같이 홍해를 걷는 사건, 참으로 이것은 성경에 있는 그 사실이요. 또한 모든 사람들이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를 먹고 하나님이 주신 양식으로 살았다는 것, 이와 같이 기록된 말씀이고 확실한 사실인데도 사람들이 잊기 쉬운 사, 사건입니다. 실제 사람들은 그냥 읽고는 뭐 신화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사건들이 성경에 몇 군데 나오지만은 특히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를 먹고 살았다는 것, 이것은 우리가 상상해봐도 그것은 아, 과연 하나님이 그러셨겠다 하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풀 한 포기 옳게 나지 않는 광야, 농사는 고사하고 목축도 하기 힘드는 그곳에 근 이백만이 넘는 사람들이 어떻게 사십 년을 살았겠느냐. 하나님 먹여주셨다. 이것은 뭐 당연한 결과고 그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사람들은 믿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이 백성들, 그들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을 안전하게 구원하실까? 하나님은 우리보다 더 많이 경우를 다 생각해 보셨을 겁니다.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데려갈까? 제일 큰 걸림돌이 바로 애굽 바로왕이었다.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사람들을 큰 이백만을 데리고 나와버렸으니까 애굽에는 갑자기 노동력이 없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뭐 사회가 일꾼이 다 없어져 보니까 어떻게 운영이 되겠습니까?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장 큰 적이 되는 겁니다. 어떻게든 다시 노예들을 잡아서 일을 시켜야 되겠는데 그 생각이 가득했을 거라고. 만약에 홍해 사건이 없었더라면은 애굽 바로왕은 <coughs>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 들어갈 때까지 군대를 보내가지고 잡아가려고 애를 썼을 겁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은 불가능한 거죠. 하나님은 이것을 미리 예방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기 위해서 모세에게 명하여 홍해 쪽으로 가라 했습니다. <coughs> 홍해 쪽으로 가라. 모세는 하나님의 능력을 그때까지도 믿고 의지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 쪽으로 데려갔습니다.
그런데 하루하루 날짜 감으로 인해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그 능력을 잊어버렸습니다. 더군다나 애굽의 바로왕은 하나님 앞에 그 열 가지 재앙을 당하면서 그 어려움을 당하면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잊어버렸어요. 그보다 더 급한 것이 노예를 잡아가 일시켜야 되겠다는 이 생각이 더 가득했다. 애굽이 망하게 돼서 할 수 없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놓아줘 놓고 이제 노동력이 없으니까 잡아올라고 마음을 먹은 것입니다. 다 하나님의 그 능력을 잊어버렸을 때 오직 모세만이 하나님의 능력을 기억하고 있었다. 모세만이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스라엘은 다 바로가 추격해 올 때 믿음을 다 상실해 버렸어요. 엄청난 군대가 이제 다시 잡으러 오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믿음을 상실하고 모세에게 원망 불평합니다. 왜 우리를 이 광야까지 끄집어내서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여기서 죽게 하느냐고 원망 불평하고 다 두려워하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다 식어버렸어요. 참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 바로왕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을 전 세계에 알리려고 작정하신 것이 바로 이 홍해 사건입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사건이 생겼을 때 조용히 기도하면서 참고 있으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 하나님 자기 스스로 나타내기 위해서 하신 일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는 급한 소식 또한 위급한 상황에 닥치면은 당황을 하고 자기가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러다가 실수를 하고 더 큰 위험에 닥치기 쉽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조용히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사람이 황당한 일 당할 때는 아무 생각도 나지 않고 멍청하게 엉뚱한 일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 아신다. 하나님은 사람을 참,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고통을 이길 수 있도록 만들어 놓으셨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사람이 감당할 시험밖에는 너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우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신다. 하나님은 감당할 시험밖에 안 준다. 이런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기절하는 사람 보세요. 얼마나 고통스러우면 기절하겠어요. 그냥 놔두면 그 다음 죽는 거예요. 아파가지고. 아파가 죽는데 하나님은 기절하게 만들어버려요. 왜냐하면 완전히 매맞아가 죽든지 그에 다 죽게 된 사람이 기절해버리면은 고통을 몰라요. 그래가 얼마 있다가 깨어난다고요. 만약에 그 사람이 기절하지 않고 계속 정신, 맑은 정신으로 만나면 그대로 죽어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기절하게 만들어버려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고민스럽고 어려움을 당할 때는 하나님 앞에 조용히 기도하면은 마음이 안정이 탁 오면서 자기가 어떻게 해야 될지 방향이 정해지는 겁니다. 하나님은 길을 열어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당황스럽다 해서 화를 내고 다투고 싸우고 하면은 아무 덕이 없어요. 그것은 자기를 패망시키는 길이고 상대편하고 원수지는 길이고 결국에는 영원히 하나님 앞에 버림받는 길이라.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모르고 내 생각이 옳다 하면은 막 그 물불을 안 가리고 그대로 추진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 사람의 생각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하라 합니다. 우리가 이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말씀을 듣는 것은 바로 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다 하고 주님 말씀하셨고, 또한 이사야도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기 위해서 한마음이 되어 모여야 되고, 우리가 내 혼자 기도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과 합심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은 두세 사람이 내 이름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다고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들으실 줄 믿고 기도하는 겁니다. 이제는 건물이 교회가 아니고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교회요, 바로 성전입니다. 하나님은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바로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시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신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시니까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인 모든 분들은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인 겁니다. 하나님이 성령이 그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이 안에 있는 성전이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성전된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겁니다. 비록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부르짖고 모세에게 원망하고 불평하고 했지만은 우리는 그것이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랬으니까 그것은 기도도 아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하나님 앞에 항의하는 거다 이런 생각이 싶지만은 하나님은 그것도 불쌍히 여겨서 얼마나 답답하면 저렇게 원망하고 불평하겠느냐. 그걸 하나님은 기도로 받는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막 화나가지고 어떤 때는 하나님이 있다면 어떻게 내한테 이렇게 합니까? 막 이렇게 하지만 하나님은 그래, 네가 얼마나 답답하고 얼마나 아프고 얼마나 괴로우면 그런 말을 하겠느냐. 그래, 내가 그거를 기도로 받아봐. 그래, 내가 해결해 주면 되지. 이렇게 기도로 들으신다 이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원망하고 불평했지만은 하나님은 그걸 기도로 받으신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너희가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는데 칠십 년이 차면은 너희가 돌아온다 했습니다. 그리고는 하시는 말씀이 그러나 나에게 기도해야 된다 했습니다. 기도해야 된다. 하나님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작정하셨지만은 그러나 너희들은 나에게 기도해야 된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서 이제는 저 애굽 군대들은 잡으러 오고 자기들은 홍해에 빠져 죽어야 되고 도망갈 데가 없으니까 원망하고 불평하고 부르짖었지만은 그것이 하나님 앞에는 기도가 된 겁니다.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의 앞에 부르짖어 사오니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상달되며 주여 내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우리는 시편에서 이와 같이 안타까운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주여 유혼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까.
죽은 자가 어찌 주를 찬송하겠느냐고. 아니, 살아생전에 주를 찬송하게 해달라고 불평 걷고 원망 걷지만은 하나님은 그거를 기도로 받으셨다 이 말이에요. 그때 모세는 이야기했습니다. 오늘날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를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고 말했습니다. 네가 떠들고 원망하고 불평한다고 될 일이 아니다. 오히려 기도해라. 하나님께서 홍해로 가라 했으니 하나님께서 해결하실 것이다. 가만히 있거라. 인간의 잔꾀를 부리지 마라. 그들이 백성들을 모아서 우리가 애굽 군대에 항복하러 가자 이러면 어떡할 겁니까? 모세 혼자 어떻게 할 겁니까? 그러나 모세는 굳센 믿음으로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하며 기다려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무궁무진한 계획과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개미가 조그마한 모래 하나도 마음대로 못 들지만은 사람은 훅 불으면 끝나버립니다. 뭐 드는 정도 가야 그냥 불어부도 되는 거지. 손가락도 댈 필요 없는 것. 하나님은 능력과 권세가 무한하다는 것을 사람들이 자꾸 잊어버리고 내가 할 수 없으니까 내 능력의 백 배, 천 배, 아, 그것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그것은 그냥 훅 불어보면 끝나는 것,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능력을 믿어야 됩니다. 내 생각대로 믿지 말고 하나님의 무한하신 능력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절망에 빠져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에게 확신을 주셔가지고 백성들을 안돈시켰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그들로 하여금 홍해로 들어가라. 제사장들이 법궤를 메고 홍해에 발을 디딜 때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우리는 위기를 기회로 삼을 수 있는 그런 능력과 권세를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됩니다. 우리가 조급하여 당장 눈앞에 있는 이익만 보고 내가 달려가다가는 걸려 넘어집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이런 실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 부모에게까지도 하, 나는 저거 하면 되겠는데 그래가지고 부모님께 막 덤벼가지고 재산을 달라 해가지고 사업을 하겠다고. 우리는 조급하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하고 준비하고 가만히 서서 기도하면서 기다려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성취하기 위하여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자녀들을 통하여 영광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패망하고 실패하기를 우리가 고대하겠습니까? 우리는 된다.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도 이루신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들으시고 행하소서. 지체치 마옵소서. 주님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되기 때문이다 했습니다. 첫째, 우리는 간구해야 되고, 두 번째로 우리는 지은 죄를 고백해가지고 용서받아야 되고, 그리고는 하나님 이제는 내 기도를 듣고 일하십시오. 왜냐하면은 주님 자신을 위해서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나아가기 때문에 주님 스스로 우리를 통해서 높임 받아야 됩니다. 다니엘의 기도가 이와 같이 하나님, 내가 잘못되고 욕을 얻어먹으면은 하나님이 욕 얻어먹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우리는 그와 합당한 삶을 또한 살아야 됩니다. 나는 개차반으로 살면서 하나님 내 욕 얻으면 하나님 욕 얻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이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면서 하나님, 내가 잘못되면은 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든 일을 하는데 내가 잘못되면 하나님 이름의 손상이 오니 나를 도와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홍해 사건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전 세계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했습니다. 다시는 애굽 백성들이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들어갈 때까지 사십 년이 넘도록 애굽 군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드리지 못하도록 완전히 막아버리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계획과 권세는 참으로 이와 같이 완전하고 무궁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이 능력과 권세를 입는 우리들 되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홍해와 같은 사건이 우리에게도 일어나서 우리의 입 꽉 막혀가지고 뒤로는 적군이 가득 차고 앞에는 홍해가 막혀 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 일뿐 아니라 내 자식들 일도 그렇습니다. 내 하는 모든 일이 또한 이렇게 막혀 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주의 자신을 위해서 이루어 주옵소서. 우리 기도드리는 귀한 성도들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여, 홍해 사건 다시는 이스라엘 괴롭히지 못하도록 저 애굽 군대들을 멸해버리신 사건, 주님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다시 일깨워 주신 이 사건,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임하여서 우리를 괴롭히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장중에서 봄눈 녹듯 아무것이 되게 해 주옵시고, 또한 우리들이 가는 길에 막힌 것 같은 홍해 같은 일들이 주님, 주님 말씀 따라 나아갈 때 마른 땅과 같이 환히 열리게 해 주옵시며, 주님 사랑하는 자녀들의 기도 들을 때 다 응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간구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